포켓몬 가오레 러시 육 탄 배틀로 get! 잡고 싶은 포켓몬을 선택해줘.
더블러시 오성 매시붕이 있었고 불기둥은 안 나왔고 러시 육 탄 첫 포켓몬은 베바닐라.
가오레 디스크를
열심히 두들겨 삼백이 도달.
울트라홀이 열렸어. 매시붕
내가 선택한 포켓몬은
배틀 스타트!
열심히 두들겨 마샤도 공격!
멈춰!
제트기술 성공시키고
좋았어.
루카리오 아웃! 이어서 엔테이 공격! 이번에도 열심히 두들겨 더블러시! 두 가지 공격인 불 대문자와 신통력.
급소에 맞았어.
급소를 맞고 매시붕도 아웃!
겟 타임! 울트라볼 찬스!
Yes!
역시 울트라볼이야.
울트라볼 성공했지만! 그리고 이번에 사용한 케이스는 포켓몬 멀티 carrying 케이스로 장점으로 확실한 잠금장치와 다양한 수납 공간이 있고 단점은 수납 공간의 고정이라 재배열 불가. 과연 잡을 수 있을까?
와! 잡았다!
코인을 넣어줘.
매시붕!
전송 완료!
러시 육 탄 첫 번째 오성 성공! 아싸!